자, 이제 본격적인 조립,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. 음, 어, 다 연결 부분을 단자화를 해놨기 때문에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자, 먼저 어, 연결하기가 힘든 놈부터 해보죠. 제일 가장 중요한 조이스틱부 지피아이오입니다. 어, 보시면은 잘 연결이 돼 있다고 하면은 위에서 세 번째 라인을 비우고 이렇게 연결됩니다. 조이스틱 선이 색깔이 여러 개였죠. 파랑, 노랑, 초록, 빨강 뭐 이런 주황. 요게 윗부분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. 보이게. 그 다음 연결해야 될 게 이제 엘이디 파츠 부분. 엘이디 파츠 부분도 내선 연결이 위로 보이게 연결을 해줍니다. 그 다음이 전원 부분들은 나중에 연결하고, 네, 여기서 빠진 게 두 개가 있죠. 이건 그라운드고요. 이거는 select start 버튼 삼 점 오 볼트 엘이디 파워 부분이고요. 어, 요거는 자, 이제 반대로 좀 돌려볼까요? 선이 막 정리한다고 했는데도 상당히 복잡하네요.
네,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건 지금 현재 제작이 완료된 스타포스파이 내부 구조고요. 음, 연결하시는 부위가 좀 많아 가지고 헷갈리실까봐 따로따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보시고 계시는 요선, 요선은 지금 여기 파워 스위치거든요. 요 파워 스위치에서 나와서 이쪽에 전원 스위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똑딱이 스위치니까 on off 기능을 하는 거고, 여기 보이시는, 어, 에이치디엠아이가 좀 걸리적대니까 요 선을 좀 빼고 나면은 요 선이 보이시죠? 여기 삼 점 오 오디오 선입니다. 오디오 선을 연결하시고요. 그 다음에 방금 뺐던 요 부분이 요 에이치디엠아이 화면 제어 화면이 나오는 에이치디엠아이 선이고, 어, 여기 좀 연결하신 요 선, 요 선이 모니터 연결 부분입니다. 빨간색이 플러스고 흰색이 그라운드입니다. 거꾸로 꼽으시면 안 되니까 확인 꼭 해주시고요. 조금 더 확대를 하자면은 다시 보시면, 어, 피씨비 부분 이 부분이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 모니터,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로 연결되어 있는 거는 오디오 선입니다. 오디오. 어, 이거는 색깔을 구분하시니까 틀리기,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당연히 플러스, 이쪽이 마이너스 그라운드입니다. 색깔 칠한 부분. 이쪽이 보면은 오 볼트가 나오는 부분이라서 모니터와 오디오 앰프를 연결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옆으로 가시면은 여기 첫 번째 지피아이오 선 첫 번째 노란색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삼 점 삼 볼트가 나오는 부분입니다. 삼 점 삼 볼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 삼 점 삼 볼트는 위에 스타트랑 select 엘이디 버튼을 나오기, 그 엘이디 버-, 엘이디가 나오기 위해서 삼 점 삼 볼트에 연결을 했고요. 어, 요거를 빼고 나면은 요 밑에 보이시는 여기 요 세 번째 연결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지피아이오 넘버로 보면 그라운드고요. 요 그라운드는 여기 엘이디가 연결되어 있다면은 당연히 엘이디가 플러스고 저 그라운드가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연결해 놓은 것이고요.
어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나, 둘, 셋, 세 번째부터 여기 넘버는 여덟 개가 될 텐데 여덟 개의 요 덩어리가 조이스틱 부분, 지피아이오 조이스틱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중간에 한 칸을 건너뛰고 요 동일한 게 꼽혀 있죠. 요거는 엘이디 제어부입니다. 요 부분은 이 선들이 보이시죠? 제가 강의 이 번인가 일 번에 설명드렸던 그 엘이디, 클릭 엘이디 부분을 컨트롤하기 위한 지피아이오 출력 부분을 연결한 것입니다. 요거는 그 강의 이 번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신 요 하얀 커넥터 부분이 요 배터리와 연결되어 있는 배터리 연결부입니다. 어, 커버는 이번엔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. 빨간색이 어울릴란가? 그치. 어울릴 것 같긴 한데, 음, 볼륨 노브가 없군요. 볼륨 노브가, 아, 네. 볼륨 노브를 꼽아주고 완성됐습니다.
Fire!